안녕하세요. 우리 여정가족 여러분. 오늘 특별한 게스트 손님을 모셨습니다. 어, 임영준 변호사 모시겠습니다.
예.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정곡의 임영준 변호사입니다.
아, 제가 이 변호사님을 특별하게 모신 이유가 한 가지 궁금한 게 하나가 있어요.
네. 예.
요즘에 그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 소상공인 분들이 폐업이 좀 많아졌거든요. 예, 그래서 뭐 폐업 장사하시다가 어쩔 수 없이 이제 폐업을 하시는데, 근데 이제 폐업하시는 분들의 고민이 하나가 뭐냐 그러냐면 원상회복이에요.
맞습니다. 네. 어, 그렇죠.
이, 임차하신 분들은 이거 원상회복을 어디까지 해줘야 되는지 이거를 되게 궁금하시거든요.
예. 음, 예, 맞습니다. 그 원칙적으로 따지면 임대, 임대차 계약을 맺을 당시의 상태를 기준으로 돌려주셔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을 맺었을 때 그대로.
그 상황 그대로. 예.
그럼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권해드리는 거는 계약하시고 나서 이제 곳곳에 좀 사진으로라도 찍어서 남겨놔 달라. 예, 그겁니다.
아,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을 했을 때에 그 각각의 그, 그 들어오기 전에 사진을 찍어놓고,
그 상황을, 그렇죠. 그렇죠. 예. 예를 들면 벽에 이제 못을 얼마나 박혀 있는지, 천장에 등은 어떻게 돼 있는지, 아니면 외부 간판은 어떻게 돼 있는지, 예, 이런 것들을 좀 이제 미리 찍어 두시면 나중에 분쟁의 소지를 줄일 수 있죠.
네, 네. 아, 근데 분쟁이 많아요? 그렇게?
예, 대부분 이제, 어, 상가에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운영하시다가 잘 되면 좋지만 안 돼서 나갈 때는, 어, 주인은 그 건물주 같은 경우는 돈을 돌려주기 싫어하고, 예, 예.
네, 네. 아,
그렇죠. 그 건물주도 어떻게든지 뭐 큰 보증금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돌려주려면 이제 새로운 또 임차인을 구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지 못한 상태에서 돌려주려다, 조-, 돌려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때 이제 조금 분쟁이 더 심해, 심해지게 되고, 임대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지 뭐라도 흠집을 잡아서 조금 덜 돌려주려고 하고, 예, 그런 분쟁이 좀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그 소상공인분들은 어차피 이젠 폐업했으니까 어, 나는 이제 보증금을 돌려받아야 되는데 임대인분들은 안 주려고,
그렇죠. 그렇죠. 임대인분들은 어떻게든 좀 적게 주려고 하겠죠.
적게 주려고, 적게 주려고.
예. 그래서 기존에 못 냈던 임대료도 상계를 반드시 하실 거고, 그리고 이제 온갖 뭐 간판이라든지 간판 떼는 비용이라든지 관리비 안 낸 부분, 뭐 훼손된 부분 이런 것들을 많이 지적을 하시죠.
네.
예.
어, 그런 그런 사례가 많아요?
예, 그런 사례들 꽤 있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임차인들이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의뢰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예.
아, 이, 아, 임차인분들이 이제 소상공인분들이 나가려고 하는데 그 임대인들이 보증금을 안 주니까, 아, 그런 사례도 많고.
그렇죠. 예.
그러면 궁금한 게 이겁니다. 예, 예를 들어서 제가 소상공인이에요.
네.
나가.
예.
이제 이제 계약이 끝났어요. 네, 계약이 끝났어요. 그러면 임대인이 덜 돌려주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이렇게 막 트집 갖고 그런 사례도 있나요?
예. 예. 아, 예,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문, 문 하다못해 문고리.
네. 네.
문고리가 원래는 수동이었는데 자동으로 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네.
그럼 자동으로 했으면 이거 수동으로 돌려놔라.
와.
아, 그- 그거는 자동으로 돼서 오히려 그렇죠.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재산상의 이득을 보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그렇죠. 어, 나는 이제 난 노인이고 저 자동 불편하다.
네.
그래서 수동으로 돌려놔라. 아, 못 돌리려면 못 돌리면 저거 돌려놓는 비용 나한테 어, 줘라.
그때 줘야 돼요?
어쨌든지 간에 원상회복 의무는 있으니까 원상을 회복해주던지 아니면 그에 상응하는 돈을 주던가.
네. 네.
예, 이렇게 좀 악덕 건물주도 있죠.
아, 그러면 이제 소상공인 입장에서 진짜 그러면 똑같이 해줘야 되는 거야?
예.
나갈 때?
아, 이게 이제 판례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준을 좀 정해줬습니다. 통상적으로 어, 사용할 수 있는 정도, 그 당시에 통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모습만, 모습을 갖추어주면 된다.
어.
예, 요렇게 이제 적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하다, 아니, 그게 와- 완전히 똑같이 해줄 수가 없죠.
네.
예를 들면 벽지가 한 삼 년 지나면 색깔이 바뀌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흰색이었다가 누런색이 됐는데 이걸 흰색으로 다시 바꿀 수는 없는 거고, 그런 통상적인 소모라든지 마모된 거는, 어, 그런 부분까지는 해줄 필요는 없다.
네. 어. 네.
예. 그렇지만 이제 변경된 거, 딱 보기에 눈에 보기에 변경된 정도, 그런 것들은 회복해줘야 된다.
음. 음. 어, 뭐 사례가 있나요, 실제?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통상 우리 이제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유리에 대부분 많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시트지를 붙이시죠?
시티지. 네.
시트지 붙이고 스카치 테이프 이렇게 붙여놓고 하잖아요.
네네.
그런 것들 원래 떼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잘 안 떼주고 그냥 가시죠.
음.
예, 그런데 그거, 그걸 가지고서 그걸 이유로 해서 보증금을 안 돌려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음. 아, 그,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진짜 판, 저기 법원 가면은
아, 예, 그래서 뭐 법원에서 한 이십, 삼십만 원 정도의 금액을 가지고서 소송이 붙었습니다.
네. <laughs> 이게 자존심 싸움이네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집주인은 저, 저걸 안 떼줘서 내가 그 뭘까, 칼?
예.
이, 뭐 이렇게 페인트 지우는 칼?
예.
예, 껌딱 떼는 칼.
예.
그걸로 이렇게 하나하나 지웠다.
자기가. 어.
예, 그래서 그 구입 비용, 그리고 자기 하루 일당, 어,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서, 예, 금액 청구 들어온 게 있습니다.
어. 어.
임 건물주가.
와. 와. 그래서 결국엔 누가,
그래서 판사님이 두 당사자를 조정기를 열어서 불렀습니다.
아, 화해라.
그래서 예, 너무 징하다.
예.
<laughs>
<laughs>
아니, 재판에서는 이런 얘기 못하고 조정기일이라고 해서 이제 따로 이렇게 하- 이제 방을 마련해서 하는 그런 날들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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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조정기일을 열어서 판사님이 이거는 좀 징하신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래서 이제 하면서 화해를 하게 하고 적당한 금액을 이제 보상해 주면서 어, 결국엔 마무리된 사건이 있습니다.
아, 예. 음, 네.
네.
그럼 소상공인 입장에서 요즘엔 고민 많으세요, 사실.
네.
이제 폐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 이게 원상복구를 어느 정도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있을 텐데 그런 현실적인 조언.
음.
예.
현실적인 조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실 때 체결하고 나서 사진을 곳곳에 주요 부위들을 주로 찍어 놓으시고요.
음.
그 다음에 어, 뭔가 조금 변화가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임대인한테 고지를 하시고, 예, 그에 대한 동의를 받아두시는 게, 예를 들면 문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자동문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거는 임대인한테 문의해서 동의를 구하셔서 어, 바꿔도 되느냐, 그리고 향후에는 그대로 쓰, 제가 반납할 때 해도 되느냐, 이렇게 동의를 구해 놓으시는 게 나중에 분쟁의 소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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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동의 구하면 되는 거예요?
동의를 구할 때 이제 문구를 잘 쓰셔야겠죠. 동의서를 받으시면서 어, 이거는 건물의 효용성을 증대시키는 거니까 나중에 어, 내가 나갈 때 이 부분은 그대로 두고 나가겠다.
아. 음. 음. 아니, 녹취하면 안 돼요? 어, 그, 그, 그 임대인한테 가서 이거 써주세요. 그러면 안 써주잖아요.
그렇죠.
잘. 녹취는 안 되나요?
어, 그렇죠. 요즘에 녹취 참 많이 하시는데요. 녹취가 과연 증거 능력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녹취도 증거 능력이 있고 상대방의 동의를 받지 않은 녹취도 우리 이런 민사적인 분쟁에서는 증거 능력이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렇,
아, 그러면 집주인하고, 아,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집주인이, 어, 아니, 집주인이래. 그 임대인이, 건물주가, 어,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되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제 통, 이게 저희가 이제 실무에서, 실무 재판에서는 녹취록 증거를 어, 몇 프로 정도를 인정을 할까?
네. 음,
음, 예를 들면 계약서를 쓴 거를 백 퍼센트라고 본다면 녹취록의 증거력, 증거 능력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음, 음.
예, 요렇게.
아, 그 백 퍼센트로 보진 않네요.
예, 그렇게, 이렇게. 왜냐면 이제 당사자 간에 이런저런 대화가 오가면서 들어간 내용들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쟁점이 희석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증거 능력을 백 퍼센트 다 인정해 주진 않습니다.
아, 네. 그래도 녹취해 놓는 게 좋다.
예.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어, 먼저 동의를 구해라.
네.
집주인, 저기, 임대인에게. 그 다음에 사진 찍어놔라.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나갈 때, 진짜 나갈 때 그냥 보증금 돌려 받는다. 받, 받으면 되는 건가요, 그냥? 그러면?
어, 임- 그렇죠. 임대차 보증금은 반환 받으시면 되는 거고, 반환 받으실 때 분명히 이제 임대인 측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 많이 말을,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음, 이거는 조금 이제 쓰기는 힘- 쉽진 않지만, 임대차 계약을 작성하실 때 오히려 뭐 원상회복 의무를 적시하지 않는다든지.
음. 어, 근데 그게 힘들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거는 조금 쉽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뭐 많은 <laughs> 대화를 통해서, 예, 임대인과 교섭을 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음. 네. 음.
그런 부분, 그런 분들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들어올 때 카페였기 때문에 나도 카페를 운영하니까 어, 나중에 이 뭐 원상회복하지 않아도 되, 되지 않느냐라고 물었을 때, 그래, 내, 당신이 나가실 때도 카페를 운영할 거니까 그냥 그대로 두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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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걸 녹취해 놓으신 분들은 나중에 원상회복 의무 안 하셔도 되죠.
아. 어, 이게 왜냐면 카페니까 인테리어를 이쁘게 했을 거니까.
그렇죠. 네.
어. 아, 그런 경우도 있어요, 참. 예를 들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카페야.
네. 네.
근데 이쁘게 꾸몄잖아요.
네.
그럼 자기는 임차인은 예를 들어서 소상공인은 다 부기고 간다.
네. 네.
원상회복 해놓는다. 근데 건물주가 <laughs> 이쁘니까 <laughs> 하지마, 그냥 가만히 놔둬.
네. 네.
어, 그러면 그냥 놔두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나갈 때 억울하잖아. 그래서 좀 그러면 인테리어 비용 했으니까 좀 주세요. 그럼 보증금 돌려받으면서 뭔가 좀 더 주세요. 그러면 건물주는 응대할 이유는 없는 건가요?
아, 그렇죠. 그걸 받아들일 의무는 없습니다. 임대인은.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안타깝긴 하죠. 임차인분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요. 인테리어 다 해놨는데.
그러니까 인테, 그러니까 이 집주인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건물주 같은 경우는 그냥 나가라, 아, 라고 했는데 거기서 좀 그러면 나에 한 천, 천만 원, 이천만 원 주세요.
응,
내 인테리어 비용.
응.
그러니까 아, 주기 싫으니까 아, 원상회복해라.
아, 그렇겠어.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예.
근데 그러면 이제 거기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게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나갈 때 이쁘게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럼 그걸 이제 다른 사업자에게 양도양수.
그렇죠.
예, 그러면 권리금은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권리금 우리 이 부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여러분 이 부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어, 오늘 또 이렇게 변호사님 나오셔서 마지막 인사도 해주세요.
아, 이 부 가야 되는데 인사하시나요?
아, 이 부 이제 좀 더 갈 거니까.
<laughs> 아, 네.
<laughs>
오랜만에 나와서 인사드리게 돼서 반가웠습니다.
네.
그리고 예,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임영준 변호사고요. 그 소자공 카페 가보시면은 법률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목동에 계시잖아요.
예. 네.
서울 목동에서 어, 법무법인 예, 이끌어 가시는 우리 임영준 변호사, 어, 여러분의 든든한 또 지킴이가 됩니다. 그래서 많이 어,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